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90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G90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은 이 차량의 판매가를 들어보시면 저도 양심카에서 아주 할인폭이 큰 특가의 차량이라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G80의 차량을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제는 이 전 세대의 G80은 영상이 좀 더 뜨문뜨문 올라가기도 하고요. 이 차량, 바로 신형의 모델의 G80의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체감상 이제는 뭐 신형도 나오기도 했지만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내용들을 통해서 조금 더 탄탄한 구성들을 가지고 있는 G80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워낙에 2.5 터보의 차량이 출력도 좋거니와 그리고 4기통이지만 또 준수한 연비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당히 G80이라는 거에 대한 이 진입장벽들을 낮추기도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6기통이라고 하는 고급의 영역도 있겠지만 G80의 외관을 가시면서 옵션도 선택으로서 똑같이 가져갈 수 있는 내용 중에 이 4기통의 차량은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영감을 갖고 혹은 신차를 구매하는 것보다 중고차를 영역을 구매하시기에도 접근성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요, 필수 옵션들 이외에 그리고 내가 이 G80이라고 하는 차량을 또 말씀드렸다시피 한두 해 끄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다수의 연식들에 이용하시면서 내가 느낄 수 있는 가장 또 좋은 옵션들, 이런 것들이 챙겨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가격대 중심으로 메리트가 들어갈 거고요. 이번 차량 양심카의 판매가를 들어보시면 아마도 조금 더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차량은요, 양심카의 판매가를 꼭 한번 집중해 주시고요. 저는 양심카에서 이번 차량 외관부터 설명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저희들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G80 차량입니다. The All New G80, G80의 차량이 2.5 터보고요. 차량 번호는 5957입니다. 2020년 7월 21년형의 모델 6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이 되겠고요. 완전 무사고의 깨끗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뭐 6,700, 800 정도 했었는데요. 추가 옵션이 무려 7가지인데요. 하나씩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고, 외관은 마칼루 그레이의 실내는 듄 베이지 컬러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외관에서 보시는 실내 색상들이 눈에 띄실 겁니다. 자, 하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필요한 Popular 패키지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방 충돌에 대한 보조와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2가 들어가서 조금 더 장거리 운전이 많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부분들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도 개방감이 있는 실내들도 보실 수가 있겠지만 천장을 통해서 조금 더 활성화되어 있는 이 햇빛의 요율들 이런 것들을 즐겨보시면 좋겠고요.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 다섯 번째 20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을 선택할 수 있고요. 자, 일곱 번째는 시그니처 셀렉션 2 나파 가죽으로 듄 베이지 컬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외관에서의 다크 그레이와 실내에서의 베이지 컬러는요, 상당히 조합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관에 있는 내용들과 실내까지 연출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G80 차량, 그리고 All New G80이라고 이름이 불려지고 있는 RG3의 차량입니다. 자, 앞쪽부터는 뭐 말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빠르게 좀 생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Popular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가 들어가기 때문에 HDA2 기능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차량의 내용들이 조금 더 활성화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행 보조에 대한 것들이 조금 더 이 신차에 대한 내용, 차세대에 대한 내용들을 적용, 접목을 시켜놨기 때문에 운전하시다가 이 뭔가 어시스턴트 들어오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실 겁니다. 자, 이번 차량은 또 20인치의 휠과 전자 서스펜션이 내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유기적인 이 승차감에 대한 부분들도 느껴보시기도 좋고요. P Zero 타이어, 피렐리사의 P Zero 타이어가 들어가는데 전체 4짝이 들어가기 때문에 접지력 향상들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이 G80의 이 뭔가 날아갈 듯한 느낌의 디자인을 요소를 그대로 보실 수가 있겠지만 이 천장에는 이 고급스러움의 상징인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내장으로 들어갑니다. 위에 보시면 뭔가 안쪽으로 이 빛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것 같은 형태의 이 위쪽을 보실 수가 있고, 이거 터치가 되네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보셨을 때도 넓은 공간감들과 앞쪽에만 있는 선루프가 아니기 때문에 이 뒤에서도 파노라마라고 하는 이름을 붙일 만큼이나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G80 차량이고요. 2.5 터보입니다. 4기통의 차량이지만 상당히 준수한 이런 연비들과 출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2.5 터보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긴데, 사실 고급차라고 하는 내용을 옛날부터 끌어보신 분들은 이 6기통의 차량 놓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6기통 타시기 마련이고요. 안쪽에는 두껍게 들어가 있는 매트들과 안쪽에 있는 몰딩들이 상징성으로 들어가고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미지를 계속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정말 스포티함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G80 스포츠를 왜 사냐고 할 정도의 이런 스포티한 외관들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보시게 돼도 지금 외관의 이미지들은 어느 누가 봐도 혹은 여성분들이 봐도 그리고 혹은 남성분들이 보면 특히나 더 이 차량 괜찮은데 라는 생각들이 계속해서 raising이 될 만큼 정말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이 제네시스의 디자인적인 요소들과 철학들이 패밀리 룩을 관장하고 있기 때문에 G90과 G80, GV70, GV60, 혹은 G70 이런 차들도 지금 현재까지 나오는 이 외관들 이미지들이 상당히 뭔가 짜임새 있게끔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에서 보시는 이런 차량들처럼 뭔가 이 구분이 안 될 정도의 차량의 느낌들을 나타낼 만큼의 패밀리 룩이 보이시는 차량이 될 텐데요. 이번 차량도 그런 내용에서는 상당히 외관적인 이미지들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이번 차량은 또 안쪽에 있는 이 듄 베이지 컬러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서 보시는 이런 베이지 컬러와 이 그레이 색상의 이런 가죽들이 시그니처 셀렉션 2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문을 열게 되면 보여지는 듄 베이지 컬러의 약간 베이지와 브라운 톤의 중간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색상들과 연결되는 것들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그레이빛의 안쪽 가죽들인데요. 외관의 색상과 실내 가죽 색상의 차이가 거의 없어서 통일감이 느껴지는 것도 좋겠지만 안쪽으로 탔을 때 보여지는 눈빛에 대한 내용들은 확실하게 밝은 느낌들을 선사를 해주고요. 베이지 컬러라고 하는 듄 베이지를 선택하시게 되면 위쪽에서 파노라마에서 내리쬐는 햇빛들의 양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조금 더 밝은 실내들이 연출이 되는 것들이 이 차량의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이것처럼 보이시는 리어 후드 이런 것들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꼭 넣으셔야 되는데 이것도 비용이 뭐 400만 원 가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꼭 넣어주셔야 되는 옵션이고요. 안쪽에는 시트백이나 헤드레스트 이 백도 보시게 되면 가죽들이 상당히 좋아지고요. 그 다음 파이핑 라인이라든지 이렇게 결들을 나타내는 부분들이 쫀쫀한 감들을 나타내고 있어서 실제로 보여지는 것들에 대한 내구성도 요즘에는 상당히 나쁘지 않아서 옛날 EQ900에서 볼 수 있었던 나파 가죽에 대한 그런 내구성이 절하가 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는 상상하기 힘들다라는 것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타면서 느꼈던 것들은 이 발판의 위치들이나 각도들인데요. 이 페달이나 브레이크의 위치들이 상당히 편안하게 이 발을 받칠 수 있겠다라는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뭐 어머님이나 혹은 사모님, 뭐 여사님 이런 분들도요, 이 G80 타는 데 있어서 상당히 부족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하면 이렇게 안내할 수 있는 이런 소리들과 그리고 워킹 시스템 당연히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안쪽에는요, 일단 하나의 일체감들을 나타내지만 고급스러운 포인트들을 보여줄 수 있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이런 실내의 느낌들과 안쪽에는요, 키가 두 개가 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리모컨 키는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지만 카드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활용하신다면 정말 작은 카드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이 나중에 시동 거실 때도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문을 여실 때 갖다 대신다거나 혹은 시동 거실 때는 여기 앞쪽에 있는 무선 충전 패드에다가 거시면은 인식이 되는 그런 차량의 카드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자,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해놔서 이 차량의 외관 상태들은 보셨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 준수하고요. 중고차라고 하는 내용들이 조금 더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차량의 상태를 양심카에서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핸들링이 전부 다 가능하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볼 텐데 2.5 터보 6만 킬로대 차량입니다.
자, 심지어 디지털 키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 키로수는 64,500km를 주행을 했습니다. 보증기간은 10만까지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챙기시면 좋겠고요. 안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사이드 카메라 들어가고, 지금 뭐 대기질이 좋다, 온도는 몇 도다 이런 것들을 안내해주는 만큼이나 이제는 선선해지는 이런 차량에서, 그리고 안쪽에서는 조금 더 고급스러움 나타낼 수 있는 스웨이드 가죽들과 천장의 몰딩들, 라이너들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마감재들의 느낌들을 상당히 고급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만큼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이런 것들은 진짜 이 국산차에서만 볼 수 있는 옵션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 이 비슷한 급으로 볼 수 있는 E클래스, 뭐 5 시리즈 천장에 스웨이드가 들어간 차가 있나요? 없습니다. 그냥 옵션이 좋아봐야 검정으로 들어가는 게 단데, 이 차량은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이 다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고급의 느낌들이고요. 한 급의 더 위의 차량인 S클래스 뭐 580 정도 돼야 이렇게 스웨이드로 들어가거든요. 그런 것들이거나 뭐 740도 요즘에는 이렇게 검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750, 760 뭐 단종됐지만 그런 차들에 가야지만 스웨이드로 마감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동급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핸들의 느낌들도 천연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들이 시그니처 덴셀 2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가죽의 결들이 보여지고요. 우레탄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혼 커버에서도 느껴지는 이런 장인정신의 느낌들이 제네시스를 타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필요한 옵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당연히 뭐 주행 보조나 차량 간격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의 버튼들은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터치로 사용할 수 있는 12.3인치의 대화면 디스플레이와 그리고 후진 넣게 되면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까지 당연히 쓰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지금처럼 공조장치, 배열도 들어가 있으면서 통풍 요소 시트, 그리고 에어컨의 바람 조절들 가능하게끔 들어가고요. 지금 썬루프가 열려있는데도 불구하고 제 음성이 이렇게 따로따로하게 녹음이 되는 거 보면 정말 조용한 차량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위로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파란색 불 들어와 있는 이 빌트인 캠 옵션이 있기 때문에 수동 녹화도 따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USB를 통한 이 영상 출력들도 가능하게끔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USB 카메라 버튼과 USB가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서 지금 블루투스 3.0을 통한 이 영상의 출력들이 상당히 빠르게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런 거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그 이외에 빌트인 캠은 또 음성 녹화가 안 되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가 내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안전하게 챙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내려가시게 되면 무선 충전 패드는 말씀드렸겠고, 그 다음에 닫게 되면 이런 식으로 깔끔함을 상징할 수 있는 우드들, 이게 그라데이션의 우드를 선택할 수 있고 일반 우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듄 베이지 컬러와 이 가죽의 혹은 리얼 우드의 느낌들은 상당히 조화가 좋습니다. 매치가 좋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ambient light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색상의 느낌들을 언제든지 조절하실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뭐 파란색으로 되면 더 대비되는 포인트가 들어가고, 붉은색으로 한다면 지금처럼 약간 조화스러운 느낌들을 보여주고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 눈이 갑니다. 위쪽에 있는 이런 선루프로. 그럴 수밖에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듄 베이지 컬러 매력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오도록 하면요. 자, 문을 열어보도록 하면 역시나 뒷좌석에서도 넓은 공간들이 연출이 되는 건 당연할 거고요. 지금처럼 여기 보이시는 매트가 상당히 모질이 길죠. 장모의 이런 모질로 들어가는데 이게 이 시그니처 J 셀렉션 2가 들어가면은 옵션으로 들어가는 부분들이긴 하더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런 식의 sunshade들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게끔 들어가 있고, 당연히 이 오페라 글라스라고 하는 C 필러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공간들은 이 G90처럼 넓은 공간에 도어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안쪽 공간에 대해서 유기적으로 탈 수 있는 형태의 고급 세단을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나파 가죽들이나 뭐 이런 것들 색상들 너무 잘 맞춰놨고요. 뒤에 있는 가죽도 뭐 새검이에요, 새검. 오셔서 아마 뒷좌석의 흠집은 찾기가 아예 힘드실 겁니다. 없거든요. 자, 안쪽으로 타보면요. 자, 뒤에 타게 됐습니다. 물론 지금은 유리가 이중으로 열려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닫혀 있어서 개방감들이나 햇빛 차단은 조금 더 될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 굉장히 강성을 가져야 되는 이 스트럿 바가 위쪽에 천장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뒤틀림 강성에 대해서도 상당히 신경을 쓴 게 보입니다. 전세대의 뒤틀림 강성에 있는 바와는 확실하게 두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전 차량의 좀 특징이었던 게, 아쉬운 부분이었던 게 선루프 있는 차들이 좀 소리가 납니다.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나는데 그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줄여놓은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안쪽에서는 리어 후드와 지금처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아래쪽 내려가시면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단자들 다 들어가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포인트는 여기에 이 러그 같은 형태의 카페트가 굉장히 두껍고 질이 좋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길이라고 하면 요 정도의 카페트가 쓰여지는데 거의 뭐 2배 이상 되는 길이의 장모 러그 같은 느낌들을 뒤에 카페트에서 활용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부위가 따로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의 쾌적하고 실내인 느낌들은 많이 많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를 닫게 되면 더욱더 고급스러운 형태가 연출이 되는데 원터치와 자동으로 이렇게 sunshade까지 닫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롤 스크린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마감 소재들이 전부 다 스웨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여지는 부분들에 대한 고급스러움들은 항상 챙겨 놓으시면 좋겠고요. 보여지는 부분들과 안쪽에서의 실내 느낌들 두 개 동시에 다 잡아놓은 차량입니다. 하지만 양심카에서 이 가격대들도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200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을 저희들이 선뜻 금액을 출고를 하겠습니다. 괜찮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이 되고요. 놓치지 않으셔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옵션이 좀 많은 차량들도 드물게 드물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무려 7가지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선택사항으로서 이 G80의 차량이 다양성을 존재를 하는 것들은 너무나 좋은 부분이긴 하지만 사실 그 너무나 다양한 차량들이 나오다 보니까 조합들도 너무나 다양하게 나오고요. 심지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 정말 깡통의 차량들을 저렴하다라는 이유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뭐 주행감이나 이런 것들은 비슷하게 가져갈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껴질 수 있는 그러한 뭔가 편의 기능들 혹은 뭔가 필요하는 필수 옵션들 이런 것들이 빠지다 보면 내가 G80을 이 가격 주고 샀는데 이런 것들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G80의 옵션들은 상당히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성비로 가실 거면 popular는 꼭 넣으셔야 된다는 말씀이 있듯이 제가 이 popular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드리는 부분은요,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없다면 정말로 G80이라고 하는 신형의 세대의 차량들을 운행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아쉬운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하지만 이번 차량은 또 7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각가지 옵션들을 내 입맛대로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런 딱 내 입맛에 맞는 차량들을 선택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이런 차량들이 있다라는 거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자, 이번 차량의 양심카는 또 완전 무사고에 보증도 남아있는 짧은 키로수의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많다면 가격대가 저렴해지겠지만 그런 충족되는 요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하지만 내가 G80 혹은 뭐 8천만 원대, 7천만 원대 차량을 또 구매하시길 원하시지만 지금 자금 상황이라든지 지금 굴러가는 이런 상황들을 많이 생각하셔야 될 때 중고차에서의 영역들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옵션들 사용하시고요. 자, 이번 차량의 양심카의 판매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차는 양심카에서 더 이상 양보할 수 없는 금액의 특가 차량으로 나왔는데요. 이번 차량의 양심카의 판매가는 4,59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4,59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할 테니까 가격이 정말 괜찮으실 겁니다. 뭐 200만 원 가까이가 좀 절하가 돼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신다는 분은 현명하신 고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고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였고요. 저는 좋은 차량들, 좋은 가격에 말씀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앞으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